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희경이고요. 이번 코코아 한 잔에서 작가와 의상을 맡았습니다. 저는 보편적인 고등학교를 나왔는데요. 야자가 거의 반강제 필수였어요. 그런데 이제 5일 동안 10시에 집에 가다 보니까 친구랑 너무 힘들어서 1층 로비에서 같이 코코아 한 잔을 마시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했던 이야기가 우리는 코코아 한 잔만 있으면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해야 하지? 였어요. 그래서 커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아, 그때를 좀 기억하고 싶다. 그때를 조금 내가 어떻게 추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의 기억을 기반으로 이번 극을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성정이 좀 나쁜 편이라서 누군가를 쉽게 믿거나 의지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나는 믿을 수 있는 게 나 자신뿐인데 이거를 어떻게 내가 해야 할까, 앞으로의 내 삶의 방향을 생각을 할 때, 그리고 나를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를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 난 이거를 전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그냥 나 자신을 믿으라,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은 나 자신밖에 없다 라는 메시지를 최대한 담아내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코코아 한 잔을 마시면 우리는 영원히 행복해집니다 에서 연출을 맡게 된 김다은입니다. 왜 아이들이 마법소녀가 돼서 지구를 지킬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나게 된 건지, 그리고 왜 아이들이 이렇게 추운 혹한기에 한국을 놔두고도 더 추운 혹독한 알래스카에 가야만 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바라보는 과정 자체가 관객분들에게 전달하는 되게 주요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뭔가 아이들이라고 함은 조금 자신이 잘 먹고 잘 쉬고 어떻게 하면 적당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지, 그 정도가 가장 인생의 큰 고민거리가 되어야 하는데, 왜 어떠한 아이들에게는 지구를 지켜야 하는 그런 이상한 숙명 같은 게 주어져야 하는지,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 아이들에게 힘을 조금 보태주거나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좀 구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번 작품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법소녀가 지키지 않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어른들의 힘으로 조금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세상 자체가 조금 잃어버림에 따라 무력해지는 세상인 것 같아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잃어버린다는 게 완전히 나에게 무언가가 소멸된다는 건가? 그 소멸된다고 한다면 뭔가를 잃어버린 우리는 뭔가를 잃어버린 우리는 완전하게 실패한 사람이 되는 걸까? 사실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잃어버린 사람들, 그리고 지켜내고 싶은 사람들, 그런 분들께 어떠한 메시지가 되게 괜찮게 <laughs> 좋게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뭔가 이 작품 자체에 등장하는 연재와 유연이라는 인물들은요, 되게 둘만의 세계가 굉장히 두터워요. 그런데 둘이 아닌 타인과 대화를 할 때는 굉장히 뭔가 대화 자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그 존재하는 세계 자체가 끊어진다는 느낌이 조금 강하거든요. 그래서 왜 이 아이들은 타인과 얘기를 할 때 세계가 자꾸만 끊어지는가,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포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끊어짐과 그리고 뭔가 그 붕괴되는 것들이 이 아이들만의 잘못으로 발생하는 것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이 세계, 정확히 말하자면 이 아이들이 있는 세계들을 어떻게 조금 지켜나가고 보존해 나갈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조금 포착해 주시면 굉장히 재밌는 작품 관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작품 속 연재에게, 유현이에게, 그리고 연재와 유현이었던 분들에게, 연재와 유현이를 만나게 될 분들에게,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 이 작품이 여러분들께 어떠한 마지막 영원 같은 선물로 조금 작용했으면 좋겠다는 욕심을 살짝 부리면서 이 작품에 여러분들을 조금 초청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